오늘은 청원여고의 이제 교육봉사 첫날. 만에 고등학교 교실에 와 있으니까 회춘한 느낌이 드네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수업 일지를 적어야 되기 때문에 까먹기 전에 미리 오늘 뭐 했는지 적어두려고 합니다. 근데 친구가 되게 엄청 착하네요. 약간 뺀질대고 그런 친구일 줄 알았는데 엄청 착하네요, 친구들이. 유튜브 하면 재밌다?
구독해도 돼요?
어. <laughs> 고마워. 소심한 관종이거든요. <laughs> 언제든 물어보세요. 나 영어도 잘해. 수학은 못해. <laughs> 국어랑 영어 물어봐도 돼. 중국어도 물어봐도 돼요. 근데 나 중국어 그렇게 잘하지 않아. 나 중국어 학과였으니까 3년 동안 배웠는데 잘 못해요. <laughs>
왜 저는 몰라요. 엄마가 하는 것만 봤지.
아, 워. <laughs> 워. 자, 요거를 어디다가 쓰냐면 자음 축약. 됐나요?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죠? 자, P. 그것 축약이라고 하는 거는 A랑 B랑, 미안. A랑 B랑 합쳐져서 C가 되는 거예요. 아예 다른 자음이 되는 거예요. 자음했고 이번에는 모음 해볼 거예요. 자, 모음을 봅시다. <laughs> 반응이 참 좋아. 자, 그럼 반응을 보세요. <laughs> 모음을 보면은 오케이. 비문학을 하나 풀어볼까 하는데 우리 그 학생 책을 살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일단 선생님이 요거를 줄게. 혹시 비문학 풀어본 적 있어요?
모의고사에서만 풀어봤어요.
어때? 조금 풀어보면?
이게 뭔 소리?
이게 뭔 소리지? 브레송의 사진집 이름 뭐게요? 아까 했잖아.
순간 이미지.
그렇지, 순간 이미지. 근데 말이 봐. 너무 어렵지 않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너무 긴 말이니까 하나씩 끊어가면서 필요한 말들만 동그라미 치면서 한번 가보자. 그 구성 안에 뭐가 실린대요? 그렇지, 의미가 실릴 거예요. 그리고 요걸 어떻게 한다고? 인식할 거예요. 야, 너 진짜 집중 잘하는데 그거 진짜 대박인 게 나도 3시간 수업을 했잖아. 근데 안 힘들어. <laughs> 너랑 수업하니까 안 힘들어. 야, 고맙다, 야. 즐거웠다, 오늘.
가보자고. 내가 다 올릴 거야.
12,000원에 바이.
진짜 몰라?
진짜 들어본 것 같아.
그럼 쉬운 거. Fair. Guide.
네?
Guide.
가이드. 안내하다.
오, 그렇지. Qualify.
어, 이거. 어, 이거.
<laughs> Lamb. Lamb은 쉽지. 너 앞으로 이거 모르면 lamb 못 먹을 줄 알아. <laughs> 이거 <laughs> 너 단어 어떻게 외워?
뚫어지게 쳐다보기만 하면
아, 미친. <laughs> 욕할 뻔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가 하면서 이거 뭐 모르는 거 이렇게 체크도 하고 하다 보면 이게 막 종이가 너덜너덜해질 거예요.
그들은 보고 배운다.
<laughs> 그들은 보고 배운다. <laughs> 아, 귀여워서. 그들은 보고 배운다. <laughs> 어딨어? <laughs>
They.
They learn from hearing. Hearing? 보고 배운다가 아니라 보는 것으로부터 배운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런가?
They learn from seeing 얘기하는 거지.
아, 보는 거.
About에서 한번 끊어볼래? About 앞에서. 그러면은 children share the value of their parents 이렇게까지 한번 해석해볼게. 그러면은 아이들은 공유한대요. 가치관을. 누구의 가치관을? 아, principal 하면은 왕자. 그건 prince고 이 새끼. <laughs> 여기 차라리 교장이라고 했으면 내가 이해했을 거야. 여기서 이제 원리 원칙이라는 뜻이겠죠?
어.
왕자. <laughs> 우리의 왕자.
아이들은 왕자처럼.
<laughs> 맞지. 안 해?
자연스럽게 넘어갈게. 자연스럽게 딴 얘기로.
마이너스 3점. <laughs> 도주도 있어. 도주하면 안 되는구나. 그럴 수 있지.
걸렸다는 게 무서워.
뭐 하면 3점 준다고? 3점 받기 힘들어?
네, 그냥 챙길 일이 없어요.
야, 이건 되게 모호하게 써놓고 저건 되게 <laughs> 야, 이거 너무한데? 친구의 잘못된 행동을 저지하여 옳은 길로 유도한 학생. 여기서 말하는 그 high road가 이 옳은 길 이런 거지. 야, 이거 너무한다, 이거. 벌점은 받기 쉬운데 3점은 받기 너무 어려운데? 자, 봐봐. 길이가 4m래. 4m면 몇 센치냐?
400.
그렇지, 잘하네. 자, 근데, <laughs> 사각형을 3개를 만들 거래요. 사각형 몇 미터, 몇 센티미터냐고 물어봤으니까 이걸 다시 미터, 센티미터로 바꿔줘야겠죠? 자, 그러면은 400에서 240을 빼줄 겁니다. 이거 설마 계산 못하진 않겠지?
아니잖아. 틀렸잖아. 오, 400에서 240 뺐는데 240이 나왔어요. 딸꾹질 1회 금지. 틀렸으니까. 금지라니까. 자, 넥스트. 자, 13번 읽어주세요.
길이가 각각 45cm인 종이 테이프로 대접.